성범죄 변호사 선임비용은 어떤 기준으로 달라지나요? 성범죄 사건에서 변호사 선임비용은 혐의가 경미한지 중대한 범죄에 해당하는지, 피해자와의 합의 가능성, 증거의 성격과 확보 정도, 피의자의 전과 여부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착수금은 경찰 조사 단계에서 발생하며 피의자의 진술 준비와 조사 동서, 초기 방어 전략 수립을 위한 기본 비용입니다. 사건이 검찰 기소로 이어지고 재판에 들어가면 공판 준비, 증거 제출, 증인신문, 양형자료 정리 등 추가 절차가 필요해지면서 비용이 증가할 수 있으며 판결 결과에 따라 성공보수가 별도로 약정되기도 합니다. 성범죄 사건의 특성상 피해자의 진술 신빙성과 디지털 포렌식, 씨씨티비, 통신기록 등 다양한 증거가 핵심 쟁점이 되므로 변호사는 증거의 적법성과 신뢰성을 다투고 반박 논리를 치밀하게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피해자와의 합의 여부는 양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변호사가 협상 전략을 세워 현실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회적 비난 가능성이 큰 사건인 만큼 초기 대응의 방향 설정이 사건 전체 결과를 좌우하므로 전문적인 조력을 통해 치밀한 준비와 전략적 대응이 필수적입니다.